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삼일에 소개해드리는 부동산 경매 추천 물건입니다. 자, 오늘 푸른 경매에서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 덕양구 지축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삼 호선 전철 삼송역과 도보 삼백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에 위치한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덕양구 지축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칠백육십육 다시 백이십팔 번지 단층 단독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자, 삼송역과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어, 단독주택이고요. 물건 좌측 사진을 보시면 비교적 건물은 오래됐으나 위치적인 면에서 부동산 투자용 경매 물건으로 아주 적합한 부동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십구 타경 삼구이오 사건이고요. 감정가는 구억 이십이만 천육십 원의 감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감정이 이루어진 시점은 올해 사월 달에 이제 감정평가사에 의해서 감정이 이루어졌고요. 자, 감정된 가격을 우리가 대지 면적으로 나눴을 때 평당 천팔십구만 원 정도 선에 감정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감정 가격은 현재 시세 대비 적정한 금액으로 잘 감정이 이루어진 걸로 보여집니다. 자, 감정가 대비 한번 유찰됐고요. 최저 금액은, 어, 육억 삼천십오만 원까지 떨어졌는데요. 자, 요 금액도 토지 면적 대비 평당 가격으로 나눠보니까 칠백육십이만 원 선 정도이기 때문에 시세 대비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한 최저 가격이라고 보여집니다. 덕양구 지축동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단층 단독주택이고요. 자, 건물의 면적은, 어, 칠십 점 칠 평입니다. 칠십 점 칠 평이고 대지 면적은 팔십이 점 육 평 나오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일월 이십구일 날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이죠. 자, 본 사건을 설명드리기 전에 삼송역, 삼송역 주변에, 어, 위치하고 있는 단독주택 경매 물건은 우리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입지 조건이라든지 투자형 부동산으로서는 지금도 매매시장에서, 어, 인기가 높은 부동산 품목 중에 하나고요. 서울과 인접하고 있으면서 삼송역을 통해서는, 어, 서울 종로까지 한 삼십 분대의 접근성이 가능한 지역이다 보니, 어, 꾸준한 매매와 또는 실입주 또는 투자용 부동산으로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지역 중에 한 곳입니다.
자, 지축동 본 경매 물건 그 너머 오금동 쪽이란 지역이 있는데요. 자, 오금동은 도보로 삼송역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고 차량으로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위치입니다. 자, 본 사건 바로 너머 위치한 지역인데요. 자, 그 주변에는 자, 보통 임야라든지 녹조공간이 많은 지역이고 신원동 지역과 삼송지구 내에 있는 신원동 지역과 인접하고 있는 통일로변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자, 오금동 지역이 지금 최근에 엘에이치에서 어, 단독주택과 근생주택 부지를 경쟁 입찰을 통해서 분양을 했는데요. 평당 가격이 대부분 천만 원을 넘었고 그 다음에 면적은 팔십 평에서 한 백 평대로 분양이 이루어졌습니다. 지에스건설에서 그 일부의 토지를 대량으로 매입을 해서 현재 어, 고급형 타운하우스 단독주택으로 공사와 동시에 한참 분양이 이루어지고 있는 오금동 지역입니다. 자, 그 오금동 지역과 비교했을 때 본 지축동에 나와 있는 단독주택 경매 물건은 입지 조건 자체는 어, 초역세권이면서 일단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또한 주변에는 다양한 근생시설이라든지 서울과 접근성이 훨씬 좋은 입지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물건은 우리가 경매로 저렴하게 받는다면 실입주 또는 투자용 부동산으로 적합한 부동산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물건의 사건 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타경의 삼구이오 사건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구일, 일월 이십구일 수요일에 경매가 고양법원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 한 필지의 토지고요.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자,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감정가 대비 한 번 유찰됐고요. 자, 여기는 이제 현재 임차인이 점유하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임차인이 점유하는 집들은 배당 종기일이 중요하겠죠. 배당 종기일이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채권자는 수지신협이고요. 토지 건물 또는 제시의 건물이 포함돼서 다 감정평가된 단독주택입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청구액은 오억 삼천삼백 정도이나, 자, 이 물건 또한, 어, 감정가격을 훨씬 넘는 금액에 저 채권액이 설정되어 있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단독주택이고요. 구십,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달에 준공이 나서 입주가 됐습니다. 자, 감정가, 최저금액, 입찰 보증금이 준비가 되셔야 되고요. 자, 일월 이십구일 날 최저금액 육억 삼천십오만 오천 원부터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제시의 건물이 포함되어 있고요. 제시의 건물이라면 보통 준공난 이후에, 어, 새로 지어진 건물의 부수적인 건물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보일러실이라든지 현관, 뭐 화장실이라든지 이런 조그만 주택 이런 부분들, 계단 이런 부분들이 제시의 면적인데요. 자, 제시의 면적이 감정평가서에 포함이 되게 되면 우리가 낙찰을 받더라도 그러한 부분까지 다 포함해서 낙찰을 받는 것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시의 건물이 포함되어 있는지 아니면 별도인지를 우리가 반드시 확인을 하고 경매에 참여해야 됩니다.
자, 이런 단독주택이나 근생주택 또는 창고, 공장 또는 상업시설 이런 건물들은 다 제시외 건물들이 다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제시외 건물들도 우리가 판단을 하고 경매에 참여해야 합니다. 자, 본 사건은 제시외 건물이 포함돼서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이고요. 차량 접근이 가능합니다. 남측 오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기 때문에 도로에 접한 그런 맹지가 아닌 그런 단독주택입니다. 자, 등기 내역을 확인해 보니까요. 현재 소유권자는 이천십칠 년 오월 달에 매매를 통해서 구입하신 걸로 확인이 되고요. 아, 동일한 날짜에 아라에이엠씨 대부회사에서 근저당 설정이 되면서 이게 말소 기준 권리로 경매가 신청이, 어, 경매가 이루어지는 사건이고요. 자, 경매를 신청한, 어, 수지신협, 수지신협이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날 경매를 신청했고요. 전체 설정된 채권액을 합산해 보니까 전체 설정된 채권액이 한 구억 구천 정도 확인이 됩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를 확인해 보면요. 최선순위로 설정된 날짜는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대부회사 근저당이 가장 선순위로, 어, 근저당이 설정이 되어 있었고요. 그 이후에 임차인이 지금, 어, 세 명이 들어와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임차인이 세 명이 들어와 있는데 그 중에 한 층 전부를 쓰는 임차인이 있고 그 일부를 쓰고 있는 또 임차인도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 임차인들은, 어, 지금 전입한 날짜를 확인해 보니까 최초 설정되어 있는 우리 근저당보다도, 어, 추후에 들어온 세입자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대항력이 없어 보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도 우리가 잘 확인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한, 음, 여기 지금 하나의 임차인이 있는데 이분도 전입신고가 안 돼 있는데요. 이런 전입신고가 안 돼 있는 내역도 우리가 별도로 확인을 해야 될 부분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건축물 대장상에 보면 단층 단독주택이면서 부속사 건물이 일부 조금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에 포함되어 있는, 어, 단독주택이고요. 지상 일 층짜리 건물입니다. 최근에 지축동 지역의 인근의 단독주택들이 어, 거래가 된 내역을 우리가 확인해 보니까 최근의 사례는 한 건이고 그 이후에는 이천십칠 년도 사례이기 때문에 이 최근 사례를 기점으로 우리가 대략적인 우리가 시세를 가늠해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칠억 팔천육백사십일만 원 선에, 어, 대지면적 육십이 평의 단독주택이 이천팔 년도에 준공이 났기 때문에 우리가 본 지금 사건과 거의 동일한 시점의 주택이라고 보여지고요. 또한 그, 그 인근의 단독주택으로 평가가 되는데요. 평당 가격으로 나눠보니까 거의 천만 원이 넘는 금액대에 일단 매매가 이루어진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최근의 사례입니다. 자, 사진의 전경을 보시면 단독주택의 전경을 보고 있는데요. 단층 단독주택이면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준공이 났기 때문에 외관상으로는 이렇게 이제 좀, 어, 새 그 좋은 느낌은 안 들지만 일단 실입주 또는 투자용으로 쓰기에는 아주 적합한, 어, 주택의 모습의 전경이고요. 앞쪽에는 오 미터 도로, 음, 포장도로와 접해 있는 모습이고요. 주변에는 이런 임야와 주택들이 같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내부는 지층 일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층은 거의 일 층에 가까운 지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내부 시설은 주거용 건물로 방 세 개 또는 방 두 개로 형성되어 있는 단층 내부 구조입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경, 어, 삼 호선 전철 삼송역, 삼송역과 바로 접해 있는 이 사거리에 인접하고 있는 통일로입니다. 통일로 사거리에 접하고 있는 단독주택의 모습입니다. 자, 삼송역까지는 저희가 현장을 갔을 때 도보로 충분히 오 분 안에 접근이 가능한 그런 위치의 단독주택이고요. 이 단독주택 주변에는 다양한 단독주택들이 같이 밀집되어 있었고, 이 통일로변 건너편 쪽에는 다양한 주택과 근생시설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주택 우리가 실입주에 사용하신다 해도 편의시설들은 우리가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다. 또한 위성지도를 이제 크게 확장했을 때 보시면요, 주변의 우측 지역에는 지금 지축지구가 항상 한, 아, 지금 한, 지축지구가 지금 한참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부 아파트 단지는 입주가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또한 삼성역과 바로 인접하고 있는 주택의 전경이고요. 바로 야산을 넘어가게 되면 이쪽이 오금지구입니다. 자, 오금지구 쪽도 엘에이치에서 조성된 토지고요. 오금지구 쪽에 근생, 근생주택이라든지 이런 고급 타운형 주택들이 지금 경쟁 입찰을 통해서 분양을 해서 공사가 한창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쪽 지역에 비한다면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주택의 전경의 모습입니다. 자, 이상으로 어, 이천십구 타경 삼구이오 사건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구일 수요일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 대비 한 번 유찰된 단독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실입주 또는 투자용 부동산으로 적합한 경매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우리가 경매로 자주 접하기 힘든 입지 조건을 갖고 있는, 어, 주택입니다. 또한 남향이고요. 지대가 조금 높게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조권이나 조망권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포함되어 있는 단독주택이고요. 자, 용도지역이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지만 우리가 만약에 경매 낙찰을 받아서, 어, 건물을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는 일단 덕양구청을 통해서 세부적인 내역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제시의 건물 포함돼서 진행되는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푸른경매티비 유튜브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매월 진행되는 아파트, 토지, 상가, 오피스텔, 공장, 경매 물건들은 새로운 물건들이 매달 새롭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푸른경매와 함께 이천이십 년 투자 수익 높은 부동산을 경매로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자, 더욱 좋은 물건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